로마서 13장 11절로 끝절입니다. 로마서 13장 11절로 끝절 14절에 있는 말씀까지를 같이 한번 우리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우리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한 번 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솝 우화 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사자와 당나귀 그리고 여우가 힘을 합쳐서 사냥을 했습니다. 사냥을 하고 난 다음에 사자가 당나귀에게 그럽니다. 야, 공평하게 나눠봐. 그랬더니 당나귀가 3분의 1, 3분의 1, 3분의 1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사자가 넌 공평하지 못한 것 같아 하면서 당나귀를 잡아먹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우에게 그럽니다. 야, 여우야, 너 공평하게 나눠봐. 그때 여우가 전부 다 사자 가지십시오. 저는 이 찌꺼리만한 거 이렇게 제가 갖겠습니다. 그럽니다. 사자 그럽니다. 야, 너는 어떻게 이렇게 지혜가 뛰어난 거야? 물어보니까 뭘요? 당나귀 죽은 거 보고 생각냈죠. 그럽니다. 당나귀 죽은 거 보니까 자기도 죽을 수 있다는 거죠. 남에게 일어난 일을 보고 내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을 생각하는 것을 지혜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 보면 애굽에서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으면서 저질렀던 죄악들이 열거됩니다. 금송아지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금송아지 만들어서 우상숭배를 하고 음행을 저지르고 하나님을 시험하고 원망을 쏟아붓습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 임했죠. 이 얘기의 결론을 이렇게 짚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 보니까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이런 일은 본보기래요. 누구에게요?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아멘. 그들의 이런 잘못된 실수와 가오를 보면서 우리가 그들을 본보기로 삼아서 우리는 넘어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넘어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참 시간이라는 것은 날개도 없고 발도 없는데 참 빨리 가죠. 어느덧 달력 한 장밖에 남지 않았고요. 이제 교회는 성탄절 송구영신 예배 드리면 그냥 1년 다 끝나버립니다. 우리가 흘러가는 시간은 붙잡을 수는 없지만 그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낸다면 그 시간은 마음속에, 기억 속에 추억될 줄로 믿습니다. 헬라어로 시간을 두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크로노스, 카이로스 이렇게 표현합니다. 크로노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흘러가는 시간입니다. 정해지지 않는 시간들이에요. 그냥 지금 1분, 10분, 1시간 지나가는 시간들을 크로노스라고 합니다. 그러나 카이로스는요, 의미 있는 시간, 정해진 시간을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성경에 말하는 시간대, 날 이런 것들은 다 카이로스입니다. 카이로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시간, 하나님이 예배해 둔 사건, 이런 것들을 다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카이로스 시간에 웃으려면 우리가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 크로노스의 시간을 잘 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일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신을 잃고 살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 카이로스의 시간이 임할 수가 있는데, 이 카이로스의 시간을 그날로 이렇게 얘기를 해서 재림을 뜻하기도 합니다. 재림이라는 헬라어는 파루시아인데요. 예수님이 다시 온다는 것이죠. 이제 우리가 25일 날이 되면 성탄절 예배를 드리는데, 초림으로 2000년 전에 처음 오신 예수님의 모습은 육신을 입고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죠. 이 예수님을 영접했던 사람들이 누가 있었을까요? 베들레헴 목자들이 있었고 동방에서 왔던 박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밖에, 소수의 몇 명밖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가 온다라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았어요. 대제사장도 알고 서기관도 알았지만, 알고는 있었지만 기다리는 사람은 없었어요. 지금은 이제 재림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주님은 그날이 도적과 같이 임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초림으로 오신 예수님을 그때 당시는 영접하지 못해도 예수님을 만나면 구원 얻을 수 있는 기회라도 있지만, 제 이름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지 못하면 기회가 없더라는 거예요. 기회가 없어요.
그러기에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세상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세상 일 바쁜데 거기에 몰두하지 말고 그 카이로스, 파루시아의 때를 놓쳐버리는 어리석은 사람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우리 한번 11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1절 다시 읽어볼까요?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아멘. 지금은 자다가도 깨어야 할 때라는 것입니다. 때가 벌써 그렇게 됐어요. 어떤 때가 됐냐면 여기 11절에 보니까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대요. 여러분, 구원의 시작은 예수님을 믿을 때 구원의 시작이라고 얘기합니다. 구원의 완성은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것을 구원의 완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구원의 때가 가까웠다, 이 말은 뭐냐면 두 가지 의미입니다. 하나는 개인의 끝이 왔대요. 개인의 종말. 사실 우리는 언제 우리 삶의 마지막을 맞이할 줄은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무도 몰라요. 뭐 오는 것 순서 있어도 가는 것 순서 없다고요. 언제 어떻게 될지 개인의 종말이 가까웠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성경은 아무튼 종말이, 구원이 가까웠더라는 거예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 깨어있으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인류의 종말, 세상의 끝, 말세가 가까이 왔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깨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깨어서 주님을 맞이할 준비도 해야 될 뿐더러 우리는 주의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낮입니다. 낮. 낮에는 일을 해야 돼요. 이제까지 우리가 게으름을 피우고 나태했다 할지라도 지금부터라도 일을 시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사역을 다시 시작하고요. 전도 사역을 다시 시작하고요. 봉사 사역을 다시 시작하고요. 섬기는 사역을 다시 시작하고요. 그러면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예배 전에 또 우리 성도님들과 같이 전도하러 갔다 왔어요. 바람 엄청 불더라고요. 막 바구니가 뒤집어져서 <laughs> 전도지 다 날아가고 막 그랬는데, 근데 이제 오늘은 나가서 핫팩을 이렇게 나눠주면서 전도를 했어요. 이전보다 훨씬 호응도가 있더라고요. 핫팩이 따뜻하기도 하지만 어떤 분한테 이제 줬는데 월드 순복음교회에서 나왔습니다. 순복음교회요? 네네.
어디 있어요? 아, 저기 큰 건물 옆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본인이 순복음교회를 찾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알겠다고 그렇게 하는 분들, 또 어떤 분들은 핫팩을 나눠주니까 하나 더 달라고 하는 분들, 그 자리에 찢어서 <laughs> 사용하시는 분들, 여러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하나님 일을 한다 하면 하나님이 우리 일을 대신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보다 하나님의 힘이 세고요, 우리의 가진 능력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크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회 주셨을 때 우리는 이 직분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달란트의 비유나 므나의 비유를 보면 맡긴 자에게 주님이 반드시 되찾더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더라는 거예요. 너 얼마 남겼니? 물어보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한 이에게는 칭찬과 상급이 있었고 잘못한 이에게 책임과 형벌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정말 주어진 시간 안에 최선의 삶을 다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당 조만식 선생님이 있습니다. 독립운동 지도자죠. 조만식 선생님이 어린 시절 어느 동네 부잣집에서 머슴살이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가 맡은 일 중에 하나는 요강을 닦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매일 요리 보며 저리 보며 이 요강을 광이 나도록 닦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주인이, 야, 얘 참 부지런하구나, 성실하구나, 이렇게 생각하고선 공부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가 공부의 길을 가고 또 민족의 지도자로 성장할 수가 있었어요. 나중에는 물산 장려운동 신간회를 결성해서 독립운동에 큰 영향을 줬는데, 어느 날 이 조만식 선생님의 제자들이 와서 선생님 덕담을 좀 해주십시오. 그럴 때 이 조만식 선생님이 요강을 잘 닦아라 그러더라는 거예요. 요강을 잘 닦아라. 진짜 그때는 참 화장실도 멀리 있었고 그러잖아요. 요즘은 뭐 집 안에 화장실 있잖아요. 옛날에 집 밖에 있었고. 그래서 요강을 다 이렇게 뒀는데 제자들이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야, 나는 요강을 닦다가 주인의 눈에 띄어서 내가 이렇게 올 수가 있었다. 사소한 일부터 최선을 다해봐라. 그러면 훌륭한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 거다. 그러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맞아요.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할 때 주의 일은요, 큰 일, 작은 일이 없습니다. 모두 다 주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그 일에 구할 것은 충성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은 자다가도 깨어 일어나서 주님 맞을 준비도 하고 이 시간 동안 열심히 주의 일을 잘 감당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요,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되느냐? 12절로 14절을 봅시다. 12절로 14절 읽어볼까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아멘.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둠이나 밤의 시간은 사실 모든 걸 무장해제하는 시간입니다. 군인들도 군복을 벗고요, 전투하든 총이든 다 벗어두고 편안한 차림으로 잠을 잡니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 작업하고 돌아왔을 때 그대로 잠자지는 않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다 씻고 벗어서 잠옷을 입든지 속옷을 입든지 가장 편한 차림으로 잠을 잡니다. 그런데 여러분, 일할 때, 싸울 때 속옷 차림으로 그냥 잠옷 차림으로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다시 그 옷들을 입고 일을 하고 싸우는 것처럼 오늘 이 마지막 때는요, 여러분 긴장의 끈을 붙잡고 주의 일에 열심을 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어둠의 시간은 쉬는 시간이지만 이 시간을 틈타서 마귀라는 놈이 죄를 짓게 만들고 취하게 만들고 방탕하게 삶을 살도록 만듭니다. 범죄 유형을 보니까요, 낮에보다 밤에 범죄가 형성되는 게 3배에서 4배가 많더라는 것입니다. 왜 밤에 범죄가 많아요? 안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모를 거라 생각합니다. 들키지 않을 거라고. 여러분, 하나님은요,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어둠에 저지르는 네 가지 유형이 여기 13절에 나와 있는데, 첫 번째는 단정하지 못합니다. 단정하지 못하다고 하는 것은 옷차림이나 마음가짐이 바르지 못합니다. 바르지 못해.
어둠 속에 있다 보니까 다 흐트러집니다. 그 다음에 방탕하고 술 취합니다. 방탕이 뭡니까? 마음이 들떠 있고 주색잡기, 이 세상의 것을 좋아해서 빠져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음란하고 호색하는 것입니다. 정욕을 위해 사는 것이죠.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이러한 것이 있다면 어둠의 일을 벗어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벗어버려야 됩니다. 이러한 일들은 14절에 보니까 자신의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것입니다. 내 욕심을 위해서 정욕을 채우는 허비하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빛의 갑옷을 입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빛의 열매가 있고 어둠에는 또 어둠의 열매가 있는데 우리 한번 성경을 한번 찾아봅시다. 에베소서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로마서 좀 뒤로 넘어가면 에베소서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입니다. 에베소 5장 8절 9절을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입니다. 8절 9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전에는 뭐였다고요? 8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어둠에 속해 있었어요. 원수 마귀에 속해서 그 욕심에 반응해 가지고 세상 가운데 더럽고 또 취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는 주 안에서 뭐라고요? 빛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빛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빛된 자녀들처럼 살아야겠죠. 빛의 열매가 뭡니까? 9절에 보니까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이게 열매입니다. 빛의 열매죠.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 보셨을 때에, 정말 의롭고 진실하고 착한 내 마음에 합한 자가 빛의 열매를 맺는 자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오늘 하나님은 다윗을 보면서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랬어요. 하나님 마음에 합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다윗을 보면서 그 약속하셨거든요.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다윗이 왕이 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다윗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 마음에 우리가 들기만 하면, 합한 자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를 다윗처럼 높일 뿐만 아니라 다윗을 통해서 예수님을 드러내듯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드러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빛된 자녀의 삶이죠. 여기 어둠의 일이 있습니다. 11절로 13절을 볼까요? 11절로 13절 읽어봅시다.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아멘. 은밀하게 행하는 어둠의 일들을 여러분 버리고 책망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빛 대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비춰지잖아요. 그러면 우리 안에 모든 더러운 것들이 드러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면 요한일서 1장 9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그런 죄와 허물이 있어도 괜찮아요. 내게 빛을 비춰주셔서 보게 하시고 이것을 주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이제는 거기에 매이지 않고 빛 대신 주님을 따라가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14절 말씀 봅시다. 에베소서 5장 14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아멘. 우리는 깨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잠들면 큰일 나요. 요나가요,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고 그랬는데 다시스로 가잖아요. 불순종합니다. 그리고 다시스로 가는 배 밑에서 잠을 잡니다. 그 배는 풍랑으로 인하여서 막 배가 뒤집어지고 쪼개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각자 자기가 믿는 신을 향해서 막 기도하는데요, 딱 한 사람만 잠을 퍼질러 자고 있습니다. 보니까 요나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야야야 잠자는 자여 어찌함이뇨, 너는 네가 믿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그럽니다.
여러분, 믿는 우리가 기도하지 않잖아요. 그럼 주변에서 뭘 걱정해? 기도하면 된다며 기도해. 그럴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안 나와도요, 안 믿는 사람인데요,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별것도 아니구만, 기도하면 돼, 이럴 때가 있어요. 하나님 그때 그렇게 입술을 사용하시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잠들어서는 안 됩니다. 죄에 잠들어서도 안 되고요, 이 세상의 것에 잠들어서도 안 되고요, 영적인 깊은 잠에 빠져서도 안 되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깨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깨어나야 됩니까? 10절 봅시다. 10절 읽어봅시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아멘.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우리는 잠들어서는 안 됩니다. 깨어나야 됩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서 깨어서 기도하고 깨어서 열심으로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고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셨습니다. 그 카타르 월드컵 이제 우리랑 뭐 상관없지 됐지만 그래도 뭐 재밌더라고요. 우리나라가 월드컵 16강에 들어갔는데 물론 4대1로 졌지만 아쉽게 패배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누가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전반전에 졌지만 후반전에는 이겼다고. 그러니까 4대1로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우, 잘 싸웠구나 생각이 들었는데 그중에 손흥민 선수 있잖아요. 가면 쓰고 이렇게 열심히 그 투혼을 발휘했는데 그런 모습 보면 역시 월드 클래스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손흥민 선수가, 손흥민이 월드 클래스가 절대 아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가 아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누가 그러냐면 손웅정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손흥민의 아버지입니다. 손흥민의 아버지가 자기 아들은 월드 클래스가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손흥민 아빠한테 이렇게 훌륭한 아들을 둬서 참 대견스럽겠습니다 말들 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자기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대요. 자기는 하루하루를 살얼음판을 걷듯이 돌다리도 두드리며 걷듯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들에게, 손흥민에게 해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을 하냐면, 야, 이것은 하늘이 주신 기적 같은 기회다. 하늘이 주신 기적 같은 기회다. 그러면서 제일 많이 강조하는 얘기가 뭐냐면 겸손, 겸손해라, 겸손해라. 네가 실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늘에선 기적을 준 기회라는 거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얘기합니다. 이것은 젊은 시절 잠깐 너한테 준 하늘이 주신 기적 같은 기회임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아, 이 아버지가 아주 대단한 통찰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보통은 그 정도 되면 마음껏 즐겨요 이럴 수 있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젊은 시절에 잠깐 너한테 준 하늘의 기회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은퇴 시기를 1년씩 1년씩 늦춰갈 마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왜냐? 이것은 제한적인 기한이기 때문에. 나이 많이 먹으면 못하니까 제한적인 기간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된다. 야, 그 인터뷰하는 영상을 보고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거예요. 보통은 그런 월드 클래스 정도 되고 뭐 연봉이 뭐 몇백억대 몇천억대 되면 이제는 뭐 누리며 살아야 되잖아요. 스포츠카에다가 막 뭐 저택에다가 빌딩 사고 그 다음에 뭐 투자하고. 아니에요. 이건 하늘이 잠깐 너에게 준 기회니까 겸손하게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라. 아, 아멘 할 뻔했어요. <laughs> 근데 진짜 그래요. 여러분, 오늘을 여러분을 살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기회예요. 그것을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쓰라고 마음대로 하라고 주신 기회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기회는 우리를 통해서 주님을 나타내고 드러내라고 주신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느 자리에 있든 어떤 곳에 있든 주 안에서 내가 빛이요 소금임을 잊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주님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찬양 한번 불러볼까요?